자, 전통문화연구회에서 우리 그 한문에 대한 암송 대회를 제1회로 개최를 했습니다. 참 특히 그 어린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일을 하셨는데 3살 뻘은 80까지 간다고 그런 이 기회를 맞이해서 그런 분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참 기쁘기 짝이 없습니다. 그래서 한번 제가 듣고 채점을 해봤는데 전 사실은 그렇게 암송 이런 데 익숙하지 않고 그냥 내 멋대로 워낙 그냥 빨리 읽는 걸 위주로 해서 훈련을 했었어요. 그러고 보니까 이 채점하는데 좀 사양도 하고 했었는데 이렇게 허락을 해서 가까스로 어떻게 책임을 떼어놓으라고 해봤습니다. 대체로 그 우리 평가 내용이 내용 이해도, 그다음에 내용 숙지 정도, 사실은 그 짧은 시간에 그거를 이해하기는 좀 꽤 알아보기는 어려웠는데 좀 더듬거리지 않는 일, 그런 걸 좀 위주로 살폈는데 대체로 성적이 좋았습니다. 그다음에 리듬의 독창성, 처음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리듬이라는 게 글쎄 이게 잠깐 그렇게 보는데 그 리듬 타기가 어려워서 그래서 기준 점수를 놓고 거기서 워낙 숙달이 된 분은 1, 2점, 또 숙달이 덜 된 분은 1, 2점 수준으로 이렇게 맞췄습니다.
아홉 가지 생각. 구사. 첫째, 시사명. 둘째는 바르게 볼 것을 생각하라. 둘째, 천호청. 둘째는 정확히 들을 것을 생각하라. 셋째, 했사온. 얼굴 비춰 무마할 것을 생각하라. 넷째, 오사공.
그다음에 자세 및 태도는, 자세는 대부분 다 훌륭하셨어요.
태도는 생각. 주용구 누가 용 공격해라. 무병탄 눈깔 단정해라.
특히 가만히 손을 모으고 있는 분도 있고, 특히 어떤 분은 그 노래를 하면서 하는 분이 있었는데 그거는 특별히 이런 분야를 개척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무한지 입모양 꼭 닮아서라. 천호정.
그래서 그런 쪽으로 좀 앞으로도 우리가 좀 애를 써서 개발을 하고 홍보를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대체로 이렇게 애를 쓰셨는데 여기서 상장도 마련하고 또 기타 이제 대상으로 하고 차상, 차하 이렇게 한다 합니다. 기쁘기 짝이 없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것이 더 계속되고 또 제가 특별히 진언을 올렸는데 좀 상금을 조금 올리고 이랬으면 좋겠다. 또 조금 분량이 너무 좀 적었다. 그래서 지금 대체로 구사, 구용 전체 합하면은 그 구사가 9구, 구용이 9구, 그래서 18구예요. 그러고 보니까 그 3자, 4자면 60자가 잘 안 되는데 그걸 가지고 너무 적다. 그래서 한 다음번에 한 100자 정도로 맞추는 게 어떻겠느냐. 그래서 채점도 하기 좋고 그럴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이것이 재삼 말씀드리지만 이어지고 또 우리 많은 사람들이 좀 참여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앞으로 한문 중흥의 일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. 이상 두서없이 말씀 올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홉 가지 생각 구사. 첫 번째, 시사명. 둘째는.
바르게 볼 것을 생각하라. 두 번째, 천사초.
네, 안녕하세요. 작년 말부터 우리 전통문화연구회에서 그 서예 및 암송대회를 할 것이란 이야기가 있었고 또 한번 만나서 상론도 한 점이 있었는데 어제 갑자기 연락이 와서 오늘 심사 부탁합니다 해서 나왔거든요. 그랬더니 그 한학만 배워서 하는 것보다 서예도 아울러 하는 것도 괜찮은 듯 했어요. 심사하면서 보니까 그 서예는 전, 예, 해, 행, 초 해서 5채가 있는데 그 모든 채가 조금씩은 다 비쳤습니다. 그리고 작품 수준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월등 높았어요. 연세 높은 분들이 오랫동안 쓴 것도 있었고 젊은이들이 참여도가 좀 적기는 했지만 이번을 기회로 또 젊은이들이 좀 생각이 바뀌어서 이쪽으로 모여오면서 한학을 공부할 수 있는 좋은 기틀이 마련해지지 않나 싶습니다. 또 여기 사무실에 계신 여러분들도 제가 보았을 때 제가 본 거나 다름없이 잘 보아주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했습니다. 앞으로 점점 새로운 것을 개발해 내고 또 그 새로운 것에서 여러 사람들이 그 눈과 귀를 이쪽으로 모으게 해서 우리 한문 발전이 쇠퇴하지 않고 점차적으로 그 조금 아까 암송하는 거 보니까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높아가지고 박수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